I don't want a lot for Christmas. There is just
야, 저 새 뭐야?
그러게. 이거 다리 한 명씩 가야 되는 거야.
야, 아니 씨발, 야, 이 새 뭐야?
어?
어? 야! 이런 씨발. 이거 어떡해? 야, 근데 현우 죽어갖고 그것까지 계산해야 돼.
아, 그 할당량이랑 그건 관련 없긴 해.
아, 그래?
그럼 현우 시체 가져올까? 오.
성민 살았지?
어?
이런 씨발.
이런 씨발. <laughs> 이런 씨발 어떻게? 우리 어떻게?
어떡해?
어떻게?
나 어떡해?
어떻게?
나 어떡해?
우리 어떻게?
나 어떡해?
우리 어떻게? 일단 춤춰.
그거 알지? 기분이 안 좋을 땐 그 포즈. 아,
우리 어떻게? 우리 어떻게? 우리 어떻게? 우리 어떻게?
어떡해?
우리 어떻게?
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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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.
아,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어떡하지?
아, 이런 리발.
왜 그래?
조용히 조용히.
아니, 오송이 언제 죽음? 어휴.
어? 소리야. 어!
오,
아, 누가 터뜨렸어, 씨. 죽은 거 아니야?
죽은 것 같은데?
현우?
떨어진 듯?
아니 한남들 제기해버렸기.
<laughs> 아니, 레전드 트롤 씨발.
열쇠.
뭐야, 벌 나갔네. 아닌가?
어, 뭐야? 벌 어디 갔어?
출발했어?
어.
어? 얘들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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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!
저?
야, 뭐야?
뭔데 이거?
트럭, 트럭.
야, 나도 탈래.
에이, 운전 개 어렵네.
뒤에 못 타?
뒤에 그 짐칸 있어서 탈 수 있을걸, 탈래?
아, 운전 좀 똑바로 해봐.
허, 존나 웃겨.
아, 이거 개 어려워. 조작 개 어려워.
아,
오, 예.
깡!
어,
나 저 상자 친 거 같은데? 아니, 여기 그, 또 밀어야겠다.
어?
아씨.
어. <laughs> 야, 씨발, 둘이 드라이브도 즐겨.
둘만 재밌는 거 같네.
자, 야, 문도 닫아줘. 어, 어,
어! 둘이 카섹스를 즐기고 있어요. 우선 돈 벌러 가자.
가자.
야, 어서, 야, 야, 야.
왜?
저 괴물 있어.
오, 레전드. 오, 레전드.
레전드 방송, 레전드 방송.
<laughs> 오리발, 오리발, 오리발.
어리발, 어리발, 어리발. 어!
야, 근데 거기로 가면 개 있을 거 아니야.
어? 노랫소리가 들려. 이 노랫소리.
어, 들려, 들려.
내가 좀.
어? <laughs> 꺼져. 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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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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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버려, 버려, 버려. 버려, 버려.
오, 야, 야, 야.
거미다. 거미다. 거미 잡자.
어?
어, 어,
오씨 뭐야? 이거 하이티?
어?
어, hi.
어이?
아이고.
어?
자, 이제 우주로 가자. 우주 빨리 가자.
춤추자.
원래 현우만 죽일 생각이었는데.
인생 마지막 춤사위를 너희와 함께해서 즐거웠다.
안 돼. 다음 생에 만나.
다음 생에 봐요.
잘 있고.
아.